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히 제가 하는 이 기능 재활의 영업 비밀을 하나 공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하는 기능 재활의 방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을 제대로 다 시청해야만 제가 하는 이 방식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근육 검사를 하면은 제일 많이 나온 근육이 뭔가요? 장요근이죠. 제가 항상 아, 장요근이 문제입니다. 장요근부터 잡았습니다. 장요근이 뿌리 근육입니다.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하죠. 물론 뿌리 근육이 장요근이 아닌 경우도 있고 정확한 거는 검사를 해봐야 알 수 있지만 검사를 안 하고도 대부분 장요근은 안 좋아져 있어요. 내가 몸이 안 좋은 상태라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 장요근을 푸는 게, 제가 초반에 장요근 운동 방법을 알려드렸죠. 근데 안 좋은 쪽은 장요근의 힘이 잘 안 들어갑니다. 장요근이 작동이 잘 안 돼요. 그런 경우는 장요근을 좀 깨우는 게 필요한데 장요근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조금 어렵고, 오늘은 장요근을 다른 방법으로 기능을 조금 살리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장요근이라는 근육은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허리입니다. 골반, 갈비뼈, 몸통 앞쪽이죠. 보시면 허리 전체에 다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몸쪽 앞쪽으로 지나가서 허벅지뼈의 안쪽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게 허리 근육이에요. 허리에 다 붙어 있거든요. 정면에서 보면 안 보여요. 왜냐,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이 배 안쪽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요렇게 요렇게 붙어 있는 근육입니다. 그러면 이 근육의 움직임을 볼 건데, 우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근육은요, 수축할 때도 쓰이고 이완할 때도 쓰입니다. 보통 근육을 쓴다는 말은 길이가 짧아지는 이 수축할 때만 쓰이고 이완할 때는 안 쓰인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수축할 때만 생각하는데 반대도 쓰여야 됩니다. 근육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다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생겼을 때 다리 입장에서 뭐예요? 다리를 앞으로 들 때 얘가 길이가 짧아지죠? 여기서 당겨주면은 앞으로 수축이 되겠죠. 뒤로 갈 때는 어때요? 늘어나죠. 늘어나는 것도 이 근육이 쓰이는 겁니다. 직접적으로 짧아지는 방향은 굴곡, 늘어나는 방향은 신전, 두 개 다 쓰이게 되는 거고요. 상체가 가만히 있고 다리가 움직일 수도 있지만 반대죠. 다리가 가만히 있고 여기가 숙일 때도 이쪽이 수축이 될 거고요. 이렇게 뒤로 할 때도 늘어나겠죠. 두 개 다 쓰입니다. 다리를 앞뒤로 움직이거나 내 상체를 숙이거나 뒤로 젖힐 때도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사용이 될 수가 있고요. 방금 말씀드리는 거는 그 근육의 직접적인 쓰임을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단순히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제가 항상 기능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부분이 아닌 전체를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 몸에서 중심은 어디냐면요, 골반입니다. 허리가 아니라 골반입니다. 골반에서 움직임이 다 나오는 거예요. 골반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근육이 장요근입니다. 그러니까 이 장요근이라는 기능을 단순히 다리를 움직이고 상체를 숙였다 폈다는 그런 의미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이거는요, 몸의 중심입니다. 우리 몸의 중심에서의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중심만 잘 잡아도 전체적인 움직임이 좋아져요. 얘만 잘 잡아도 어깨나 목의 움직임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말하면은 어깨나 목이 안 좋은데 얘도 안 좋아. 그 상태에서는 이 골반을 잡지 않은 상태에서 어깨, 목은 아무리 치료해도 소용이 없다는 거.
그러면은 장요근은 어떻게 기능을 좋게 만들 거냐면요, 마사지입니다. 마사지. 마사지의 의미가 뭐예요? 뭉친 곳이나 굳은 곳을 눌러서 푸는 행위를 마사지라고 하죠. 근데 이 마사지라는 단어 자체가 해석되는 여지가 너무 넓어요. 마사지를 왜 하냐고 물어봤을 때 뭐 어 그냥 어 누르니까 시원해, 어, 어 기분 좋아, 아니면 그냥 여기 눌러서 그냥 아프니까, 이런 단순한 개념으로서의 마사지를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거랑 비교하지 마세요. 근육이라는 것은 수축 이완이 되면서 근육이 기능을 하죠. 그러면은 고무줄로 제가 비유를 할게요. 고무줄이 늘어나기도 하고 당겨지기도 하고, 이거를 이제 탄성력이라고 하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근육이 여기에 굳었어. 뭔가 매듭이 꽉 뭉쳐서 여기는 잘 안 움직여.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수축도 안 되고 이완도 안 되는 겁니다. 두 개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 뭐겠어요? 수축도 안 되고 기-, 이완도 안 된다는 것은 근육의 기능 자체가 떨어지는 거죠. 이게 마사지에서 틀린, 틀린 개념이 뭐냐면, 그냥 푸느니까 쭉 뭔가 풀면은 이게 쭉 늘어날 거라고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거는 구조적인 관점에서 보는 거고요. 기능적인 관점에서는 이게 두 개 다 안 되는 겁니다. 그냥 풀면은 쭉쭉 늘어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은 재활은 일단 절대로 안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마사지를 푸는 건데, 푸는 건 맞아요. 이거는 테크닉적인 해석이고, 이거에 대한 목적은요, 근육의 수축 이완의 회복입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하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거예요. 구조적인 관점에서의 마사지가 아니라 기능적인 관점에서의 마사지입니다. 이렇게 웅크려서 풀면은 뭐 쭉 늘어나고 막 뒤로 가고 막 통증이 사라지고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보통 마사지 트리거 포인트 검색해보면 이런 거 되게 나-, 많이 나옵니다. 이것도 뭐다 의미 없어요. 움직임이 없는 치료는 제가 제대로 된 재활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틀린 거는 설명하면 한도 끝도 없는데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이 X자리를 풀면은 빨간색 통증이 사라진다는데, 이게 잘 생각해보면요, 이 엉덩이나 허벅지 통증이 통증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도 모르잖아. 어떻게 뭐 앉았다 일어날 때 나타나는 통증인지 뭐 걸을 때 나타나는 그런 거 없이 밑도 끝도 없이 그냥 X 풀면 빨간색이 사라진대요. 그럼 뭐 마법이지. X 풀면 여기 뾰로롱 사라진대요. 사라질 것 같아요. 진짜 아픈 사람하고 진짜 안 좋은 사람은요, 이거 가지고 택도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병원 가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X만 펴면 다 뾰로롱 뾰로롱 사라지는데, 어 나는 푸니까 좋던데, 이거는 별로 안 심한 거고요. 그리고 이 X라는 이 표시 자체도 의미가 없는 게 통계입니다. 실제로 사람들의 이 트리거 포인트를 체크해보면요, 안 맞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마치 사람이 정답지처럼 나오지 않습니다. 절대로. 제가 수백 명을 제가 체크하면서 보는데 이거대로 안 나와요. 정답지처럼 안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치료는 제대로 된 치료가 아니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기능적인 관점에서 기능적인 회복을 재활이라고 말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서 이제 장요근을 마사지를 할 거예요. 마사지를 하는 목적 자체는 장요근이라는 근육의 수축 이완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위치를 어떻게 잡냐? 지금 속에 있잖아. 어딘지 안 보이잖아요. 어떻게 보냐면요. 자, 정면에 있을 때 이 앞쪽에 있는 복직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누르면요, 여기까지 못 들어가요. 왜냐? 앞에 복직근이 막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느냐? 여기로 들어갑니다. 복직근이 끝나는 사이 시점. 그러면은 지금 근육 사진에서는 흰색 선이 있지만 지금 우리 몸에서는 안 보이잖아요. 요거 어떻게 찾냐면요, 배꼽, 배꼽이랑 옆구리 있죠. 배꼽 옆구리의 사이 정도 됩니다. 사이에서 살짝 바깥쪽. 그러면 사선입니다. 사선으로 집어넣으면 쑥 들어가요. 근데 배꼽과 가까이, 배꼽 바로 옆에 하면은 뭔가 딱딱하게 잘 안 들어가는데 이 부분을 지나서 누르면은 쑥 들어갑니다. 쑥 들어가는 포인트가 이 복직근이 끝나는 요 경계선입니다. 그래서 이 경계선에서 배꼽이랑 옆구리 사이 포인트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아랫배 쪽에 포인트 하나, 길기 때문에 두 개의 포인트로 눌러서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보세요. 지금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허리에 붙어 있죠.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 바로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 척추뼈 쪽에 붙어 있습니다. 깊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위치보다 깊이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도구가 필요해요. 원래는 누가 손으로 풀어줘야 돼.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이완이라는 것은 일주일에 한두 번에 남이 풀어주는 걸로는 안 풀립니다. 내가 스스로 풀 수 있어야 관리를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게 장요근 마사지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어떻게 생긴 도구가 나오냐, 요렇게 생긴 도구가 나옵니다. 근데 여러 개가 있어요. 여기서 뭐다? 그냥 제일 싼 거 사세요. 어차피 광고 이런 거 아니니까 그냥 제일 싼 거 사셔도 상관없어요. 깊이가 중요합니다. 깊이. 낮게 그냥 볼록 튀어나온 거는 사실 장요근 마사지 안 됩니다. 요렇게 생긴 도구 제일 싼 거 사세요. 그리고 제가 장요근 마사지를 알려드릴 건데 요거를 하기 전에 불편한 동작이 있으시면 해보세요. 뭐 허리를 숙일 때 아프다든지 걸을 때 아프다, 뭐 팔을 들 때 아프다, 뭐 상관없어요. 불편한 동작 한번 체크를 해보고 장요근 마사지를 하고 풀고 나서 다시 동작을 해보세요. 만약에 좋아졌다 그러면 장요근이 굳어 있는 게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풀었어. 나는 별로 똑같은데, 그러면은 얘는 원인이 아닌 거예요. 아마 대부분은 조금 좋아질 겁니다. 그러면은 장요근만 풀면은 뭐 전부 다 좋아지느냐? 당연히 아니죠. 해석을 뭘로 가야 되냐면요, 이건 움직임의 회복의 시작입니다. 우리 몸의 중심이 골반이고 골반의 중심이 장요근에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잡아나가는 거지 이것만 풀면 다 된다는 의미는 절대로 아니에요. 근데 기본적으로 만약에 이걸 했을 때 내가 아파, 대부분 많이 아프실 건데 안 아파야 정상입니다. 아프면 일단 풀면 무조건 장요근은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교정 치료한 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장요근을 깨우는 활성화 치료를 병행해야 좋아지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장요근 위치 잡는 방법 다시 알려드릴게요. 배꼽, 옆구리 사이, 정중앙보다 살짝 바깥쪽입니다. 사선입니다. 사선으로 손가락을 넣었을 때 쑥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쑥 들어갑니다. 뭔가 걸리는 거 없이. 깊이 들어가면은 포인트가 맞는 건데 살짝 요점으로 했을 때 들어갔는데 뭔가 잘 안 들어가. 그럼 아니에요. 사선으로 넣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생긴 도구 쓸 거고요. 요거 판매 페이지 보면 전부 어떻게 돼 있냐면요, 요렇게 풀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풀면 안 맞아요. 장요근은 척추에서 바깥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하면 셉니다. 그냥 배만 눌러요. 장요근은 사선으로 넣으셔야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왼쪽을 풀 경우에는 자, 이대로 누우면 안 돼요. 이렇게 양쪽으로 누르는 거 아닙니다. 장요근 안 눌러져요. 빼야 됩니다. 내가 왼쪽을 풀 거면 얘를 왼쪽에 두세요. 그래서 이 바깥쪽에 있는 얘로 누를 거예요. 엎드립니다. 요 널찍한 요걸로 누를 거예요. 자, 배꼽 딱 대세요. 배꼽에서 이제 이 옆으로 이동해야겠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배꼽 옆구리 사이에 쑥 들어가는데 이쪽으로 옵니다. 근데 정면이 아니라 몸을 틀어야 돼요. 틀어서, 틀어서 척추 방향으로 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척추 방향으로 된 다음에 힘 푸세요. 힘 완전히 다 푸세요. 아마 쑥 들어갑니다. 쑥 들어간 상태에서 몸을 왔다 갔다 해서 제일 아픈 각도를 찾으세요. 어, 여기가 제일 아파. 이렇게 되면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후 힘 풀고 다 집어넣으세요. 그 다음에 발끝을 세우고 눌러서 문지릅니다. 후. 안 아파야 정상인데 대부분 많이 아프실 거예요. 아프면은 그만큼 내 장요근이 많이 굳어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후. 요렇게 십오 초만 푸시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한 칸 더 내려갑니다. 연장선이에요. 역시 사선 몸 튼 상태에서 쑥 집어넣으세요. 쑥 완전히 다 들어가게. 그 다음에 똑같이 발끝 세우고 움직이는데 후. 팔로 너무 밀면 어깨 부담 가니까 무릎 땅에 대고 발로 미세요. 발로. 배는 완전히 힘 풉니다. 완전히 힘 푼 상태에서 후. 십오 초만 풀 거예요. 십오 초만. 이게 끝입니다. 여기 여기 총 네 군데죠. 네 군데에서 내가 아픈 데는 다 푸시면 됩니다. 안 아프면은 안 푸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풀기 전에 내 불편한 동작 혹은 내 여러 몸의 움직임 해보고 풀고 나서 몸의 변화가 있는지를 관찰해 보시면 됩니다. 하나 주의할 점은 이게 아프다고 해서 이거를 막 오 분, 십 분 이렇게 길게 푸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근육을 풀게 되면 근육이 오히려 다칩니다. 그래서 그냥 딱 십오 초만 아침 자기 전 두 번 이렇게만 푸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장요근을 품으로 인해서 어떤 움직임이 좋아지고 이런 느낌 자체를요, 단순히 장요근을 푸니까 장요근의 기능이 좋아졌다 이런 일 차원적인 해석이 아니라 제가 항상 기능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전체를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몸의 중심만 잘 잡혀도 내 몸 전체 움직임이 좋아지는 거를 한번 느껴보세요. 그러면은 충분히 아, 이게 우리 몸이 연결되어 있구나 이런 거를 충분히 느끼실 겁니다. 제가 굳이 이런 영업 비밀을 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제가 구독자 어깨 영상 컨설팅 계속하고 있는데 사실 다 골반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골반을 잡는 방법이 출발이 지금 이 방법이니까 이거를 말씀을 안 드리고 다른 거를 하게 되면은 분명히 효과가 덜해요. 그래서 어깨가 아프신 분들도 여기를 무조건 기본적으로 잡고 다른 운동이나 재활 운동을 진행을 해보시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은 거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